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오늘도 웃음 가득 활기찬 하루 되십시오. 경남 창녕군 남지읍에서 멀지 않은 시골집을 소개하겠습니다. 깨끗하게 개량된 촌집 본채하고 옆에 별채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당 앞에 넓은 텃밭 및 여러가지 유실수가 있는 아주 참한 창녕 촌집입니다. 매매 금액이 인하가 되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진입도로는 아주 넓고 좋습니다. 차량 주차를 하고서 교행이 가능한 넓은 골목길을 접하고 있습니다. 집으로 들어가는 대문입니다. 대문도 아주 반듯합니다. 집터죠. 대지 면적은 78평이고 참고로 무상으로 100평 정도 더 텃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본채 주택 왼편에 문이 하나 보이죠? 이곳은 샤워를 할 수 있는 세면장입니다. 안쪽에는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선반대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은 주방에서 세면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문입니다. 바깥에서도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대문 밖에도 주차가 편리하지만 마당 안에도 승용차 한 대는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별채 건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붕은 양철로 되어 있습니다. 별채 건물은 아궁이 방 한 칸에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창고 공간입니다. 각종 농기구부터 해가지고 여러가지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넉넉한 창고 공간입니다. 왼편에는 아궁이 군불방입니다. 찜질방으로 사용해도 좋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아궁이 군불방입니다. 아궁이 부엌을 잠시 보겠습니다. 본채 건물 우측편 모습입니다.
건물 뒤편에 있는 기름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 기계는 상태가 양호해 보입니다. 별채 건물 아궁이 부엌 옆에 보면 밖으로 놀 수 있는 출입문이 있습니다. 이제는 본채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붕은 칼라 강판으로 개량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는 방 하나, 거실, 주방, 화장실, 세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 등기는 없으며 주택 방향은 남향입니다. 앞쪽에 보면 크게 창문들이 있어서 실내가 밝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면은 거실이 있습니다. 방으로 사용해도 좋고 거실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우측편에 큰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편에는 주방입니다. 먼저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주택 내부는 깨끗해서 수리 없이 언제든지 곧바로 거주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 주인분이 거주를 하고 있는 집입니다. 주방 옆에 문이 보이죠? 조금 전에 살펴본 세면장 공간입니다. 주방하고 세면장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젠 거실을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안쪽에 보면 화장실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젠 맨 우측에 있는 방을 한 칸 보겠습니다. 내부 구조는 방 하나, 거실, 주방, 화장실, 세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남향주택이라 실내가 밝고 따뜻하고 좋습니다. 이제는 텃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텃밭에는 여러가지 과일나무하고 꽃나무도 있으며 우리가 즐겨 먹는 각종 채소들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집터죠. 대지 면적은 78평입니다. 현장에 오시면 경계 표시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무상으로 사용하고 있는 약 100평 정도의 텃밭입니다. 소유는 하지 못하지만은 무상으로 이렇게 넓은 텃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고추를 많이 재배하고 있습니다. 고구마도 같이 많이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다 둘러보았습니다. 지금 보신 창녕 남지 인근 주택 어떻습니까? 상시 거주용으로 사용해도 좋고 주말용 촌집으로 사용하면 아주 괜찮습니다. 매매 금액은 인하가 되어서 7,500만원입니다. 남지읍이 15분 정도 거리라서 생활권도 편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